자, 그럼 있던 썸도 없어질 최악의 고백법 9위를 한번 볼까?
이거 진짜 선 넘는 거지. 이거는 진짜 아닌 거지.
이거 완전
이가 약하거든요. 임플란트비 대줄 거 아니면 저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.
이건 암살 아닌가요? 이건 암살이에요.
어? 뭐지? 암살 얘기가 나왔어. 너무 무서운데.
있던 썸도 없어질 최악의 고백법 9위. 자칫하면 생명 위협 음식 속 반지 고백!
아, 반지.
주문하신 음식이요.
크게 한 입 베어 먹어.
이렇게 음식 속에 반지를 넣어 고백하는 거 많이들 보셨죠? 보통은 케이크나 아이스크림에 많이 넣잖아요. 그런데 최근 미국에선 이 음식에 반지를 넣어 고백하는 게 유행이었대요.
뭐가? 궁금. 햄버거?
바로 아보카도!
아, 너무 귀여워. 케이스 같아. 그냥 특별한 케이스.
진짜.
그런데 말입니다. 아보카도를 자세히 보시면 너무 과숙된 거 아닌가요?
아.
유명 가수 케이씨도 음식 속에 반지를 넣어 고백한 적이 있다고 해요. 근데 어떤 음식에 넣은지 아세요?
어디다 넣었는데?
저 멀리 간판이 보이는 거야. 삼계탕. 삼계탕.
진짜?
하는데 안 잡히더라고요. 너무 깊게 있는 거야, 항문에다가.
어머, 저 찹쌀 안에다가?
아, 뒤로 넣으셨어요 또?
아유, 참.
항문 고백이잖아.
항문 고백!
세상에.
그 딱 했더니 기름이 엄청나더라고요.
와, 근데 재밌다. 신박하다.
그럼 그것도 이렇게 하나하나 닦아가지고.
<laughs> 받아줘도 문제잖아.
입에 있던 걸 또 빼가지고 잘 씻어서 먹는다고 생각하면
오물오물 하다가 막.
비위생적이야.
아니, 근데 누구야? 그 삼계탕에 반지 넣은 게.
케이씨는 바로 케이씨 바로 김현철 선배님.
엄청나더라고요. 그러니까
어?
그거 되게 잘 들어갔겠는데요? 미끄덩 해가지고.
그래도 이 경우는 음식 속에 반지를 찾았으니까 좀 다행이잖아요. 근데 이런 경우도 있대요. 들어보십시오.
또 있어?
친구가 남자친구랑 1주년이 돼가지고 이제 남자애가 케이크 안에 이제 반지를 넣은 거야. 근데 그거를 거짓말 안 하고 여자애가 삼켰어.
Oh my god.
정말 황당한 이야기 같지만 실제로 음식 속 반지를 모르고 삼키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.
예.
아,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
멕시코의 한 커플 이야기인데요.
오, 글로벌한데.
남자가 여자친구 몰래 밀크쉐이크 속에 반지를 넣어뒀는데 같이 있던 친구들이 밀크쉐이크 빨리 마시기 내기를 하자고 한 거예요.
아이고야, 하필.
여자친구는 내기에서 이기려고 빨리 마셨죠. 근데 이 빈잔에 반지가 없더래요.
불안하다.
놀란 남자가 얼른 여자친구를 병원에 데리고 갔더니 짜잔! 반지가 뱃속에 있대요. 있던 썸도 없어질 최악의 고백법, 음식 속 반지 고백이 9위.